티큐큐큐와 엑스엑스엘이 진짜 떨어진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파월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인상, 오월 FOMC 회의 테이블에서 연속 금리 인상 시사. 파월 인플레이션 진정 기대, 하지만 사실상 실패 인정. 결론적으로 파월 의장 말 한마디로 주가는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십일일 IMF 주최 회의에 참석해 향후 금리 정책 전망에 대해 이같이 언급을 하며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인상 방안을 강력히 시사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물가 목표인 이 퍼센트의 거의 세 배에 달하고 있는 상황을 지적하며 좀 더 신속하게 움직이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하면서 영 점 오 포인트 포인트가 오월달 회의에 오를 것이라 말했습니다. 월가에서는 연준이 연말까지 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한 번에 영 점 오 포인트 포인트는 세 번 오를 가능성도 엿보고 있습니다. 오른쪽 표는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를 나타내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천이십 년 이후 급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파월 의장은 코로나 팬데믹 복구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것이란 연준의 희망이 잘못됐음을 인정하였으며 금리를 인상하고 더욱 중립적인 수준으로 빠르게 도달할 것이라며 필요한 경우 강도를 더 높일 수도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제 생각을 넣자면 미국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용해서라도 금리를 올려 가치가 떨어진 달러를 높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전 세계의 달러가 풀리면서 미국의 기축통화 가치가 하락했으므로 물가도 잡고 달러 가치도 높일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국은행도 미국 금리 인상을 선반영 대비하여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월달 FOMC 금리 인상 발표 후 생각보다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파월 의장이 말 한마디만 했습니다. 실제로 금리가 인상되었나요? 아직 인상 안 했습니다. 즉 투자자들이 에프오엠씨의 불확실성으로 불안한 심리가 주가에 그대로 반영되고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쉽게 말하면 오월 FOMC 발표 나고 불확실성 해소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 보겠습니다. 공포 탐욕지수는 사십 점으로 공포 구간에 확실히 들어왔습니다. 빅스 공포지수는 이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도는 공포지수와 빅스지수가 주가에 반영되어 시장이 전체적으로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TQQQ 엑스에스엘도 크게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한 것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적절한 명언 같습니다. 당신이 주식을 얼마에 사느냐에 따라 당신의 투자 수익률은 이미 결정된다. 워렌 버핏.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비싸게 사서는 수익률을 아무리 많이 낼 수 없습니다. 주가가 가치에 비해 쌀 때만 매수합니다. 그 이유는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어렵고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떠는 두려움에 분할 매수, 원칙 매수하셔서 상승장 기쁨의 수익률을 보셨으면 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